네, 철탱입니다. 할 일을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죠. 지금 해야 할 일을 나중으로 미룰 수가 없어서 어디를 가거나 놀러갈 때에도 할 일에 지장이 없도록 필요한 장비들을 가지고 가서 그곳에서 할 일을 하죠. 그런데 저는 영상 녹화본을 두고 왔습니다. 집에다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진이 아니라 카즈야입니다.
King of Iron Fist, Kazuya Mishima.
어? 마이크. 생각해보니 마이크도 없습니다. 또라이. 다행히 헤드셋이 있었기 때문에 녹음은 할 수 있었죠. 참고로 랭매 아니고 풀매입니다.
Fight.
실력이 없어도 커마는 꾸며야죠. 아, 딜캐. 초풍이야 뭐 한 번만 잘 쓰면 되죠.
KO.
총이 생각나는 기술. 기원권. 짜릿해. 물론 상대는 노랑단이. 아, 망했어. 망했네. 이제 한 판 했는데 왜 또 미러전이야?
대종이요.
Fight. KO.
그런데 할만해. 솔직히 기원권은 좀 잘 쓰죠?
Nope.
미친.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는데 저 렉권 쓰는 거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아까 기원권 좀 쓴다 했던 거 취소.
아, 논진.
나니?
에반데? 하지 말까? 컴퓨터도 나이가 들었습니다.
뭐지?
컴퓨터도 나이가 들었나? <laughs> 또라이. 진 어디 갔지?
I'll never tell. Yeah, I like you, that's for sure. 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, a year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 Gone away a month or more. Every show I go before, need to hear that voice. 'Cause right now feels like it's been too long. I could never let.